폭군의 셰프 벌써 팔 화까지 달려왔습니다. 첫 화부터 입소문을 타면서 시청률이 꾸준히 상승했죠. 그리고 매회 화제가 되는 명장면과 해외 팬들의 뜨거운 반응 덕분에 지금 주말 드라마의 절대 강자로 자리매김했죠. 이제 단 사 회만을 남겨둔 상황입니다. 스토리는 이미 기승전결 중 바로 전의 구간에 올라와 있고요. 갈등과 위기가 최고조에 달할 예정이고 연지영과 이헌 그리고 조선을 둘러싼 인물들의 운명은 한 치 앞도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다가올 위기 속에서 이 드라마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원작 소설의 결말을 알지만 원작을 기반으로 한 드라마들이요, 엔딩이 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상상해본 세 가지 가능성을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모두 와, 진짜 저럴 수도 있겠다 싶은 흥미로운 상상들일 텐데요. 여러분들도 보면서 내가 생각한 결말은 어떤지 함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먼저 팔 화까지의 이야기를 잠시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연지영은 타임슬립으로 조선에 도착하고 생존을 위해서 궁중에서 여러 차례 요리 대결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가장 큰 고비가 찾아온 거죠. 명나라 사신과의 요리 대결. 이 대결은 단순히 맛의 경합이 아니라 조선의 자존심 그리고 외교가 걸린 문제였죠. 더 나아가 왕의 권위와 나라의 체면 모두가 걸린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연지영은 고민 끝에 오골계 삼계탕을 선택합니다. 현대에서도 보양식으로 손꼽히는 이 요리를 조선의 궁중에서 최초로 완성해내겠다는 승부수였죠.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삼계탕은 오래 끓여야 제맛이 나는데 제한된 경합 시간 안에 닭을 온전히 익혀내기란 사실상 불가능했죠. 그래서 연지영은 과감히 압력솥을 선택합니다. 현대 지식으로 떠올린 시간 단축의 비밀 무기였던 겁니다. 하지만 문제가 터지죠. 압력솥 본체는 준비되었지만 정작 뚜껑이 경합장에 도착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한 것이죠. 뚜껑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솥이라도 그냥 냄비에 불과합니다. 시간은 흘러가고 연지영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져 갑니다. 명나라 사신이 비웃습니다. 조선의 솥은 덜렁거리며 사람만큼이나 부족하구나. 조선 조정 대신들조차 손에 땀을 쥐고 이젠 끝났다라는 표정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그 순간 경합장에 한 사내가 헐레벌떡 뛰어옵니다. 바로 장영실의 후손 고창석. 네, 그는 과거 장영실이 남긴 설계도를 이어받아 도구를 연구해오던 장인이죠. 연지영이 부탁해서 만든 압력솥 뚜껑을 들고 나타난 겁니다. 주상전하, 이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연지영의 눈빛이 살아나지 않을까 싶고요. 이헌이 옅은 미소를 지을 것 같습니다. 마치 운명이 이 순간을 기다렸다는 듯 퍼즐의 마지막 조각이 맞춰진 겁니다. 뚜껑이 닫히자 증기가 솟구치고 압력이 차오르는 소리가 들리며 연지영은 손에 땀을 쥐고 시간을 계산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솥뚜껑이 열리는 순간 풍부한 국물향과 함께 완벽하게 익은 오골계 삼계탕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닭살은 부드럽게 풀리고 국물은 깊고 진하며 인삼과 약재가 어우러져 은은한 향이 퍼져나가겠죠. 명나라 사신은 숟가락을 들고 국물을 맛볼 텐데 <laughs> 아마 어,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할 겁니다. 그 얼굴에 당혹과 경탄이 교차하며 결국 고개를 끄덕이겠죠. 연지영의 승리, 조선의 자존심을 세운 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승리의 환호도 잠시, 명나라는 곧바로 새로운 요구를 내세웁니다. 그 여인 연지영을 공녀로 내놓으라. 탐이 났겠죠. 예, 탐이 날 겁니다. 승리의 주인공이자 조선의 자존심을 세운 인물이 오히려 가장 큰 희생양으로 지목된 아이러니가 펼쳐질 거고요. 궁은 술렁이고 대신들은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분열됩니다. 나라를 위해 한 명을 희생시켜야 한다는 냉혹한 목소리도 나올 거고요. 자, 하지만 이때 가장 강력하게 반발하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이헌일 겁니다. 그 순간 이헌은 깨닫습니다. 연지영은 단순한 셰프가 아닌 자신이 사랑하는 유일한 사람임을, 그녀를 빼앗길 수 없다는 절박한 심정에 명나라 사신 앞에서 분노를 터뜨리고 다시 폭군의 얼굴을 꺼내듭니다. 조선의 여인은 조선의 것이다. 누구도 내 허락 없이 손대지 못한다. 드디어 사랑을 자각한 폭군의 분노가 아군이 아닌 적군을 향해 나아가는 순간이었죠. 이 선언은 곧 조선과 명나라 사이의 긴장을 일촉즉발로 몰고 갑니다. 명나라 사신의 손짓과 함께 호위 무사들이 칼을 뽑아들고 팽팽하게 대치합니다. 마치 한순간이라도 눈빛이 흔들리면 곧바로 피가 흐를 것 같은 분위기. 궁 안은 숨조차 쉬기 어려운 긴장으로 얼어붙습니다. 양국은 외교의 장에서 순식간에 전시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그동안 수면 아래에서 기회를 노리던 제산대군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는 이헌의 분노와 명나라의 반발을 이용해 기다렸다는 듯 자신의 야망을 세상에 드러내죠. 보라, 폭군이 제 나라를 위태롭게 한다. 백성의 삶은 무너지고 나라의 외교는 바람 앞 등불이다. 이제야말로 새로운 왕이 필요하다. 그는 곧 명나라 측과 손을 잡고 이헌을 몰아내기 위한 정당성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그의 세력을 따르는 자들은 즉시 무기를 들고 왕궁을 공격하기 시작하죠. 칼부림이 오가고 피비린내가 궁 안을 휘감습니다. 숫자적으로 밀리는 이헌의 세력은 점점 구석으로 몰리고 이헌은 연지영을 감싸며 필사의 탈출을 시도합니다. 이헌을 따르는 충신들과 연지영 그리고 일부 병사들이 한데 뭉쳐 제산대군의 추격을 피해 왕궁을 빠져나가지만 그 뒤를 바짝 쫓는 것은 제산대군의 군사들과 명나라 병사들. 궁 밖은 이미 전쟁터, 화살이 날아들고 칼날이 번쩍이며 추격전은 점점 치열해져 갑니다. 달아나던 이헌과 연지영은 결국 한 곳에 다다릅니다. 바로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장소, 그 낯선 운명의 시작점. 그때는 서로를 경계하며 날카롭게 맞섰던 곳이었죠. 하지만 지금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서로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서로의 눈빛 속에는 오직 믿음과 의지가 깃들어 있죠. 그들은 처음 만났을 때처럼 대치하지 않습니다. 대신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몰려오는 적들과 맞서 서 있습니다.
운명이 이들을 다시 원점으로 데려왔지만 이제는 함께 싸우는 동반자로서 그곳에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드라마는 새로운 갈림길을 맞습니다. 두 사람을 향해 달려드는 적군, 그리고 서로의 손을 꼭 붙잡은 채 버텨내는 이헌과 연지영. 이 장면에서 이야기는 마침내 제가 준비한 <laughs> 세 갈래의 결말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자, 재밌으시죠? 소설입니다, 여러분. <laughs> 물론 원작을 좀 알고 있기 때문에 꽤나 가능성이 높은 소설이지만 결말 세 갈래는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골라보시거나 댓글로 얘기 나눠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낭떠러지 결말입니다. 제산대군의 군사들이 다가오는 순간 이헌은 연지영을 품에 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삭이죠. 다시 시작하자. 네가 온 그곳에서. 사실 그는 그녀의 말을 믿어오고 있었던 거죠.
오백 년 뒤 미래에서 왔어요.
연지영을 품은 채 그들이 처음 만났던 운명의 낭떠러지 앞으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그와 동시에 두 사람은 낭떠러지로 몸을 던집니다. 그렇게 두 사람이 하나가 되어 사라지게 되는데요. 그 광경을 지켜보던 제산대군, 그의 입가에는 미소가 스쳐 지나갑니다. 두 사람의 시신을 찾아라. 하지만 끝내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핏자국도 시신도 두 사람의 흔적마저도. 그렇게 두 사람은 조선의 역사 속에서 실종이라는 단어만을 남긴 채 사라져버립니다. 역사는 기록합니다. 폭군 연산군, 결국 반정으로 폐위되었다고. 그리고 왕위는 성종의 둘째 아들 진성대군에게 넘어갔다고. 이헌이 머물던 궁궐은 새로운 왕의 손에 정리되었고 그의 물건들은 폭군의 흔적이라 하여 모조리 버려졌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 궁녀 길금이는 버려진 짐더미 속에서 낡은 책 한 권을 발견하죠. 바로 망운록. 망운록은 다시 역사를 흘러 일화 시점의 연지영에게 흘러가겠죠. 연지영, 눈을 번쩍 뜹니다. 여기는 조선이 아닌 낯선 공간, 흰 천장이 비치는 병원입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숨을 고르며 주위를 둘러보는 그녀. 그때 옆 병상에 누워있는 익숙한 얼굴을 발견합니다. 병원복을 입은 채 눈을 감고 있는 남자, 바로 이헌입니다. 충격과 혼란 속에서 그녀의 시선은 멀리 놓인 티비 화면으로 향합니다. 오늘 낮 개기일식과 동시에 원인을 알 수 없는 기류 변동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비행기 한 대가 긴급 착륙했고 수십 명의 승객들이 집단적으로 의식을 잃은 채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그렇게 뉴스에서 흘러나온 소리와 함께 이헌의 병상이 비춰지며 그의 손이 깨어나는 듯 움직이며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laughs> 자, 어떠세요? <laughs> 첫 번째 소설. 어, 이렇게 소설까지 써가면서 열심히 하는 명작맛집 좋아요 한 번씩 <laughs> 눌러주시고 두 번째 결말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결말은 성군이 된 이헌입니다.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진 두 사람.
죽음을 각오한 순간이었지만 이번에도 기적처럼 강물은 그들을 품어냈습니다. 휘몰아치는 물살 속에서 가까스로 몸을 추스른 이헌과 연지영은 숨을 고르며 서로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헌의 말에 연지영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몰래 몸을 숨긴 뒤 한 사람을 찾아가기로 하죠. 바로 대왕대비마마. 궁중의 깊은 처소 대왕대비마마 앞에 선 두 사람. 그분은 차갑게 그들을 바라보지만 연지영이 한 걸음 다가서며 말합니다. 마마, 이헌 전하와 어머니의 죽음 사이에는 오해가 있습니다. 그날의 진실을 밝혀야만 모든 것이 풀립니다. 눈물 섞인 호소 끝에 마침내 대왕대비마마는 긴 침묵을 깨고 진실을 털어놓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에 대한 억울한 누명이 이헌을 괴롭혀왔던 것. 그 모든 오해는 권력을 노린 자들의 계략에 불과했습니다. 이 순간 대왕대비마마는 이헌을 향해 처음으로 어머니의 눈빛으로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지원은 곧 궁중 세력의 균형을 바꿉니다. 제산대군과 명나라 사신은 여전히 이헌을 몰아붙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대왕 대비마마의 권위가 더해지고 연지영의 요리가 다리 역할을 했기 때문이죠. 연지영은 다시 한번 음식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뜨거운 증기로 피어오르는 국물은 증오를 녹이고 갈등을 풀어내는 상징이 됩니다. 그녀의 요리 앞에서 싸움과 오해는 무너지기 시작했고 결국 제산대군과 명나라 사신마저 더는 반박하지 못합니다. 한때 폭군이라 불리웠던 이헌. 그러나 이제 그는 백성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음식을 통해 화합을 이끌어내는 성군으로 거듭납니다. 조선은 새로운 번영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연지영은 그의 곁에서 궁중의 셰프로 동시에 사랑하는 여인으로 함께 살아가게 되죠. 비극이 아닌 새로운 역사로 기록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지영은 이헌의 침실에서 낡은 책 한 권을 발견합니다. 바로 망운록. 하지만 문제는 타임슬립의 조건인 개기일식이 끝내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 연지영은 아버지가 기다리는 미래로 돌아갈 수 없음을 깨닫고 깊은 한숨을 내쉬지만 곧 마음을 다잡습니다. 돌아가지 못해도 좋아. 여기가 나의 자리라면 나는 그와 함께 살 거야. 찢겨져 있던 망운록 마지막 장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또다시 나와 너가 이 책을 펼칠 것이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은 다시 시작될 것이다. 이 문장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운명을 초월하는 예언이자 확신이었죠. 그 순간 시청자는 깨닫습니다. 연지영과 이헌의 사랑은 끝난 것이 아니라 시간의 고리 속에서 무한히 반복되고 있었다는 것을. 역사가 루프처럼 이어지고 또 다른 시간대에서 또 다른 세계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는 운명임을. 자, 이렇게 <laughs> 두 번째 결말입니다. 꽤 재밌죠? <laughs> 꽤 재밌게 여러분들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바로 덕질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자, 세 번째 결말로 가볼게요. 세 번째 결말은 다시 처음으로입니다.
낭떠러지로 떨어진 두 사람, 거센 물살이 휘몰아치며 모든 것이 뒤섞이는 순간 연지영의 손이 스르르 빠져나갑니다. 물 위로 떠오른 이는 단 한 사람, 이헌뿐이었습니다. 물 밖으로 기어나온 이헌은 정신없이 주변을 살핍니다. 지영아, 어디 있느냐? 그의 목소리는 허공에 메아리 칠 뿐 대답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는 다시 강물 속으로 몸을 던지며 그녀를 찾으려 하지만 끝내 연지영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죠. 그때 갑자기 모습을 드러낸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공길과 임송재. 그들은 이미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한 세력을 이끌고 있었고 제산대군마저 몰아세우며 궁궐의 주도권을 장악합니다. 이헌은 연지영을 잃은 충격과 분노 속에서 다시금 냉혹한 얼굴을 꺼내듭니다. 백성을 향한 사랑을 배웠던 왕은 사라지고 역사 속에 기록될 그 이름 폭군 연산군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 시각 좁은 비행기 화장실, 연지영은 그곳에서 눈을 뜹니다. 손에는 여전히 젖은 듯한 망운록이 들려있고 창문 너머로는 희미하게 풀려가는 개기일식의 빛이 번져옵니다. 그 순간 그녀의 직감이 속삭입니다. 돌아가야 한다. 이대로 끝낼 수 없어. 연지영은 떨리는 손으로 망운록을 펼치고 첫 문장을 또박또박 읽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세상이 뒤집히며 시간의 수레는 또다시 돌아가기 시작하죠. 눈을 뜬 연지영이 떨어진 곳은 처음 그가 조선에 발을 디딘 바로 그 자리. 그리고 그녀의 앞에는 다시 낯설고 차가운 눈빛의 이헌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헌은 아직 그녀를 알지 못합니다. 그의 손에는 활시위가 당겨져 있고 화살은 연지영을 향해 날카롭게 겨누어져 있습니다. 마치 일화의 첫 장면을 그대로 되풀이하는 듯한 순간. 그러나 달라진 것은 연지영의 마음입니다. 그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길이 또다시 반복되더라도 이번에는 반드시 다른 결과를 만들어내리라 다짐하죠. 연지영은 천천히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귀녀 연지영이에요. 반가워요, 전하. 그 순간 시청자는 깨닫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또 다른 서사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laughs> 자, 이렇게 세 번째 소설까지 한번 써봤습니다. <laughs> 세 번째 소설로 가면 시즌 투 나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자, 이렇게 오늘은 드라마 폭군의 셰프가 맞이할 수 있는 세 가지 결말을 어, 저의 소설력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 새로운 컨텐츠였죠. 사실 이 드라마는 지금도 여전히 진행 중이고 우리가 상상하는 어떤 결말보다도 더 놀라운 전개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상상을 해보는 것만으로도 시청자로서, 덕후로서 또 다른 재미와 깊이를 느낄 수 있죠. 여러분은 어떤 결말이 가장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은 전혀 다른 결말을 상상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또 다른 이야기를 나눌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명작맛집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폭군의 셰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명셰프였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감동인가 사이다인가? 예, 명작맛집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정말 너무나 <laughs> 감사합니다.